예, 정유섭 의원입니다. 정동춘 어, 증인에게 질문하겠습니다. 정동춘 증인은 위증 혐의로 해서 재출석 요구받고 나오셨어요. 무슨 위증 혐의로 나오셨나요? 다른 증인들은 다 안 나오는데 진짜 뭐 해명할 게 있으셔서 나온 겁니까? 그 왜 나오셨죠?
출석 요구를 받고 나왔습니다.
뭐가 위증을 위증 혐의를 받고 계신가요?
어, 태블릿 피씨 관련 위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 저, 정동춘 증인이 조금 이제 억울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 신문지상이나 이런데 마사지숍을 운영한다, 뭐 마사지숍 주인이었다 이래가지고 그게 굉장히 억울하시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뭐 어, 체육학 박사시고 또 어, 국가대표 선수들 회복 훈련도 지원해 주시고 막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 운영하시는 그 정식 이름은 뭡니까?
씨알씨 운동기능회복센터입니다.
예, 운동기능 회복센터의 고객이 아까 조윤선 장관은 아니라고 그랬어요.
네.
오늘 처음 뵀습니까?
오늘 처음
예, 그렇고요. 그러면 이 중에서 고, 고객 아닌 분은 누굽니까? 최순실, 최순득, 장시호, 정유라, 김장자, 박채윤.
어, 최순실 제외하고는 다 고객이 아닙니다.
최순실 씨만 왔어요?
네, 그렇습니다.
예. 지난주 이사회에서 그 두 가지 그 회의록을 하나는 인정하시고 하나는 인정 안 하셨어요.
네.
하나는 노승일 증인을 징계하는 거고 하나는 본인이 연임이 안 되고 해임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처음 거는 인정하고 두, 저, 두 번째는 조작이라고 주시, 주장하시는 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왜 그렇죠?
통상 이사회는 이사장이 이, 그 필요에 의해서 어, 발의를 하고 개최 통지를
아, 그 전에 이사회는 다 최순실이가 하라면 하고 최순실이가 아, 아니면 안 하고 했지.
아, 이건 아닙니다. 아, 그거는
최순실 회장, 회장이 지시하는 대로 했는데 뭐
아, 그거는 아닙니다. 그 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. 일단 이사, 제가 왔을 때는 필요에 의해서 이사회를 열어서 진행을 하, 발의를 하고 안건도 상정을 하고 최소 칠 일 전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최순, 최순실 회장이 있을 때는 최순실이 지시하는 대로 K스포츠단의 모든 업무를 처리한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지금 최순실이 임명한, 본인은 최순실이 임명한 사람 아닙니까? 최순실 씨가 이런 국정농단 사건에 책임을 지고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면 본인은 당연히 사퇴를 하셔야지, 거기서 이사회에서 연임 결정 안 내렸다고 그거는 조작됐다 그러고 노승일 씨 저 분풀이로 노승, 노, 노승일 어, 증인 잘라내는 거는 추진하시고 그러는 겁니까?
아닙니다.
아니 지금 그러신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거는 제 얘기를 좀 들어보시면서 사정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일단 이사회는 제가 발의를 하고 안건을 정해서 하게 되는데, 어, 예, 예.
알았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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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
자, 구순성 증인. 네. 보안 손님 아까 말씀하실 때 보안 손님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랬는데 매일 오는 정성주, 정매주 머리 하시는 분들, 미용사분들, 그분들도 본 적이 없습니까? 관저, 관저가 저, 저, 어, 에서 근무하는 경호원이?
본 적 있습니다.
아, 정매주, 정성주는 그럼 보안 손님은 아니고 계약직 공무원이니까 본 적이 있다. 그러면 관저에서, 관저에서 그 출퇴근할 때 말이죠. 저, 저, 저 본관으로 그때 수행하십니까?
안 합니다. 저희는 예, 그렇습니다.
관저에만 계속 계십니까? 그러면 대통령이 한 달에 몇 번 정도 관저에서 근무하세요?
한 달에 한 네다섯 번 하고 있습니다.
일정이 없는 날이 그러니까 네다섯 번이라는 얘기입니까?
제가 그렇게 근무한다는 겁니다.
아니 본인이?
예, 그렇습니다.
아니 그게 아니라 대통령이 관저에서 어 뭐 한 달에 몇 번 근무하시냐는 거죠.
그 관저는 대통령의 그 사택이기 때문에 몇 번 근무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.
아니 그 저 거기서 제 직무 일정이 없으면 관저에서 평상시처럼 어, 직무 보신다는데 그 근무하시는 거지. 그게 몇 번이냐는 거죠.
그렇게, 그렇게 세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남궁건 증인 나오셨으니까 그 남궁건 증인도 위증 혐의 때문에 오늘 다시 재출석하신 거예요.
네.
뭘 위증하셨죠?
저도 자세하게 몰랐는데 예, 아까 말씀해 주셔서 어, 저 우리 최 네.
최경희 총장이 정유라 그 합격시키라고 지시한 적 없다.
뽑으라고 네, 네.
그다음에 김경수 학장이 최순실 딸이 지원했다고 넌지시 얘기했다. 뭐 뽑아주라는 얘기는 안 했고 본인이 면접위원한테 아시안게임 입상자 면접평가 반영이 필요하다 그랬지 그 사람 뽑으라는 얘기는 안 했다.
네, 네.
이렇게 진술했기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.
네, 네.
자, 그러면 정유라가 응시한 사실을 왜 총장한테 보고하셨습니까?
맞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그 학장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, 조금 의,
그러니까 학장은 넌지시 얘기했다는 거예요? 뽑으라는 얘기했다는 거예요.
아니 그냥 그 정윤회 씨 딸이 지원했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넌지시 말씀을 하셨고요. 그거를 마음속으로 좀 이상 의아스럽게 생각을 했지만 그거는 보고를 안 드렸고요. 보고 드린 이유는 일단 정윤회 씨의 딸이기 때문에 좀 저 나름대로는 좀 특이사항이라고 판단해서 보고를 드리게 됐습니다.
그 신문지상에 보면 말이죠.
네.
보고할 때 백지에다가 그 남, 남궁 교수님 저기잖아요.
네.
정외과 교수잖아요.
네, 네.
그래서 뭐 최태민, 최순실, 박정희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이 그려가면서 이런 이런 관계입니다. 라고 보고하셨다면서요.
네, 그때 당시는 사실 최순실은 그렇게 부각이 안, 안 될 때라 그냥
아니 그 정도로 보, 개- 어, 한 학생이 지원을 했는데 총장한테 그 정도로 보고한다 그러면 그거 좀 특별한 거 아닙니까?
네네. 그 저 나름대로는 그 최태민 씨하고 이제 정윤회 씨라는 분이 독특한 이력을 가졌기 때문에 또 정윤회 씨가 최태민 목사의 사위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렇게 좀 특이사항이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학생이 지원하니까 이런 학- 이런 학생을 뽑아주면 이대에 앞으로 미래에 큰 보탬이 될 거다.
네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설명하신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렇진 않습니다. 왜냐면 잘 아시겠지만 이대를 비롯해서 어, 주요 대학에 그렇게 학교에 도움이 될 만한
그러니까 왜, 왜 위증 혐의를 받으셨냐면요.
네.
교육부 감사에서는 분명히 총장이 뽑으라고 지시했다고 교육부 감사는 나왔는데 본인은 총장이 지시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위증 혐의 받으시는 거예요.
네. 네, 아니, 총장 그때 총장하고 저하고 같이 이 입학처장 임명받은 지가 한 달 반밖에 안 됐을 때라 총장이 그 당시에 저한테 뭐 뽑아라 말아라 이럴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요. 또 실질적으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. 네.
예, 정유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정의당 윤소하.